악어에 대한 놀라운 사실 세 가지. 일. 악어의 턱 힘은 엄청나지만 여는 힘은 약하다. 악어의 턱은 물었을 때 약 삼천칠백 파운드, 약 천칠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힘을 발휘할 수 있어 동물계에서 가장 강력한 턱 힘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힘은 뼈를 부수고 큰 먹잇감을 단번에 제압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턱을 여는 근육은 매우 약해서 성인 인간이 손으로 악어의 입을 쉽게 닫아놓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악어 조련사들은 악어의 입을 고무줄이나 테이프로 묶어 안전하게 다룹니다. 이 독특한 생리적 특성은 악어가 먹잇감을 잡을 때는 무시무시하지만 입을 벌리는 데는 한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야생에서는 이 강력한 턱 힘으로 물속에서 죽음의 회전을 수행해 먹잇감을 찢거나 제압합니다. 이. 악어는 체온 조절을 위해 입을 벌린다. 악어는 변온동물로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외부 환경에 의존합니다. 더운 날씨에 악어가 입을 쩍 벌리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는 체온을 낮추기 위한 행동입니다. 입을 벌리면 입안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열을 방출해 몸을 식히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마치 개가 혀를 내밀고 헐떡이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또한 악어는 물속에 몸을 담그거나 그늘로 이동해 체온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과정에서 악어는 완전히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주변 환경을 예리하게 감지하며 먹잇감이나 위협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 체온 조절 방식은 악어가 약 이억 이천만 년 동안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남은 비결 중 하나입니다. 삼. 악어는 동족포식과 의외의 사회적 행동을 보인다. 악어는 동족포식 성향이 강해 자신의 영역에 침입한 작은 개체를 공격하거나 심지어 잡아먹기도 합니다. 이는 야생뿐 아니라 동물원의 좁은 공간에서도 관찰됩니다. 하지만 악어가 단순히 잔인한 포식자라는 이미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악어는 새끼를 보호하거나 무리 내에서 소통하는 등 복잡한 사회적 행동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미 악어는 새끼를 입에 물고 물속으로 이동시키거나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해 곁에서 맴돕니다. 또한 악어는 저주파 소리를 내어 동료와 소통하거나 영역을 표시하는데 이는 물속에서도 멀리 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악어는 무자비한 사냥꾼인 동시에 가족을 돌보는 모습도 보여주는 흥미로운 생물입니다.